뭔가 이거 생각보다 되게 민망하네요.
민망해요?
<laughs> 약간 아, 뭔가 이게 유튜브 이런 것도 있으시길래 사실 몇 개 보고 왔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지금 이거 유튜브 동영상 찍는 건데. <laughs> 얼굴은 안 나와요.
아, 정말요? 아유, 나도 상관은 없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럼 바로.
나레이션 달아주세요. 절대 부끄러워하는 게 아닙니다.
아.
<laughs> 오, 네. 아, 보자. <laughs> 이제 몇 마디 했노? 아, 이제 토끼 할 차례. 얼굴. 아, 얼굴이 너무 귀여워요, 이거. <laughs> 오, 드디어 성공한 토끼.
Good, good.
<laughs> 귀여워.
남자친구랑 같이 하는 취미가 있어요?
저요?
어.
뭔가 항상 다 맞춰주는 느낌이어가지고.
아, 남자친구분이.
예, 예, 약간, 어, 누나가 좋으면 다 좋아.
아,
약간 이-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와우. 너무 좋은 남자친구를 <laughs> 만나셨는데요?
<laughs> 왕, 왕하트.
<laughs> 원아트예요.
왕 커서 왕 귀여워. 소감 한 말씀.
저요?
<laughs>
아, 쉬운 게 아니네요. <laughs>
한숨부터 나오시면 어떡해요.
여러분, 토끼는 하지 마세요. <laughs> 다음 인생에 하는 걸로. <laughs>
찍, 찍기 전에 바로 엎어버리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알겠어요. 다시, 다시, 다시 갈게요. <laughs> 왕딸기를.
다 딸기.
네, 왕딸기를 목표로. 처음엔 저희 집 고양이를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빨간색으로 고양이 만들면 고양이가 너무 슬퍼할 것 같아.
이상할 것 같아요.
참깨를 드린 수강생은 처음이에요. <laughs>
<laughs> 영광입니다. <laughs> 뭔가 빨갛다 보니 선택지가 몇 개 없었어요. <laughs> 오, 역시 유튜브 각도가.
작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제가요?
<laughs> 어떤 작품이죠?
<laughs> 어, 또 막상 그렇게 여쭤보시니까 <laughs> 제 또 영혼이 들어간 애기들. 제 애기들이에요. <laughs>
저번에 제 기억상 케이크 했던 거 제 유튜브에 올라갔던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마 있을 거예요.
찾아봐야겠구만.
얼굴은 안 나오게 찍었어요.
어, 우리 난리치는 게
그래도 그, 그럴 만한 자, 완성품이 나왔나?
<laughs>
<laughs>
완성품 모자이크 처리해 주시면.
저희 얼굴 말고 완성품을 모자이크.
그러니까 완성.
얼굴 나와도 괜찮아요?
저예요? 저는 초상권 같은 거 없어가지고.
맞아요.
진짜요? 그럼 지금 찍습니다.
좀 자연스럽게 꾸며주시면 안 돼요?
<laughs> 브이로그.
어?
<laughs>
<laughs> 동시에. 역시 브이로그는 V지. <laughs> 역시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 된 것 같아요.
되셨네요. 조금 뺄게요. 조심하시고 똑같이 올려주세요.
네. 언니 주세요.
이쪽에 올리실래요? 여기? 네. 이거 한 김 식히고 냉동실에서 완전히 식힌 다음에 포장할게요.
먹고 맛있습니다. 다 먹는다고요? 안 될 것.
저는 지인들 거 초콜릿 들고 퇴근합니다. 오늘도 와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이게 삼각형이 좀 이쁜 것 같아. 아, 말하면 안 된다.
<laughs> 해도 되는데 너무 웃겨서.
좀,
그러니까 왜 갑자기 열심히 하는 척해?
아, 좀 부끄럽네. 아, 해야지. 좀 손이 좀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은데.
빨리 뭐 먹고 싶은지 빨리 얘기해라.
뭐가, 뭐가 맛있는데? 뭐가 맛있냐고.
왜 쑥스러워해.
아, 나 좀 카메라 공포증이 좀 있거든. 좀 도망가야겠다.
이상하게 퍼져 있어서 모양을 잡아줬습니다.
저는 몰랐죠. 졸업식이라는 행사가 있는 줄. <laughs> 발렌타인데이 끝나고 케이크 시즌이네요. 졸업식 한창이에요. 주물 폭주. 저희 가게 초코시트 완전 촉촉해요. 언제 퇴근하지? 내일 이거 붙이는 거 너무 정신없을 것 같아가지고 미리 스티커 붙여놓다가 졸업식이니까 또 요런 이벤트 같은 포인트 학사모랑 꽃다발 손에 들렸어요. 귀엽죠? 도시락 케이크 통이고요. 이렇게 스티커를 직접 붙여서 나갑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화이트데이를 겨냥한 머랭팝. 예쁜가요? 거의 한풀이 하듯이 사놓은 불닭 시리즈. 그리고 청양고추 라면이랑 치즈 불닭이랑 불닭 까르보랑 그리고 이거는 닭가슴살 소세지. 밥 챙겨 먹는 게 진짜 너무 힘들어서 이것저것 그냥 아이고 아이고 일하면서 먹을 만한 것 좀 사놨어요. 제가 매운 거 되게 좋아하는데 불닭볶음면 이거 까르보 불닭 되게 좋아하는데 투 플러스 원이길래 치즈 불닭 처음 먹어봐요. 근데 오늘은 닭가슴살 이거 할라피뇨? 이것만 하나 먹어야겠어요. 오늘도 야근입니다. 오늘도 야근. 화이트데이용으로 만들어본 머랭팝 다 굽혔어요. 얘는 아직 굽는 중. 짜잔, 귀엽죠? 솜사탕 같죠? 뚜뚜루뚜뚜뚜 kissing you baby. 여러분, 천 명 구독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저 인스타그램도 천 명 됐거든요. <gasps> 너무 감사드립니다. 화이트데이 때까지 또 열심히 달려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오늘도 야근이다. 화이팅!
이번에 새로 스티커 인쇄했는데 어떡해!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에 생크림이라고 제가 손글씨 적은 거 보이시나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요. 원래 쓰던 로고랑 이거랑 이거는 원래 있던 거고 요거 새로 했어요. 너무 귀엽다. <laughs> 새 스티커는 또 바로바로 붙여주는 맛이죠? 오늘 나갈 케이크에 스티커로 붙였어요. 귀여워. 이거는 제 시식용 반반 쿠키입니다. 더블 초코칩이랑 헤이즐넛 다크랑 반반이고요. 한번 반을 갈라보겠습니다. 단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직 따뜻해가지고 잘 부서지네요. 음, 적당히 달고 촉촉하고 안에 진짜 충전물 많거든요. 견과류랑 초코칩이랑. 음.